마미남과 함께하는 더 나은 재활!
마미녀가 함께하는 더 나은.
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자, 돌리고 옆으로 굽히는 근육 중에서도 상부 근육만 스트레칭 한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른쪽 상부 경추를 하고 싶으시면 왼손을 그대로 경추 쪽에 대줍니다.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손을 반대편 볼에 대주시고요. 눈을 위쪽, 왼쪽 보시면서 그대로 쭉 밀어주세요.
자, 그 상태에서 아래쪽, 오른쪽 아래 보시면서 턱도 오른쪽 아래로 쭉 돌려주세요. 오 초 하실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왼쪽 위 보시면서 그대로 밀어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위 보시면서 그대로 돌린다는 느낌만 받으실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